최근에 충북 지역에서 4년 만에 구제역이 발생해 축산 농가 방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전라남도는 도내 소와 돼지 등 145만여 마리를 대상으로 긴급 백신 접종에 나서는 등 감염 차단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정대 기자입니다.
한우 20여 마리를 기르는 강진의 한 농가입니다. 방역복을 입은 수의사가 우리를 돌아다니며 주사를 놓습니다. 최근 충북 지역에서 구제역이 발생했다는 소식에 긴급 접종에 나선 겁니다.
발굽이 양쪽으로 갈라진 동물, 특히 염소나 돼지, 소에서 주로 발병하는 질병으로서 공기 전파를 통해서 전파되기 때문에 굉장히 전파 속도가 빠르고 백신을 안 했을 경우에는 폐사율도 높고.
국내 구제역 발생은 2019년 이후 4년 만입니다. 전염성이 강하고 마땅한 치료제가 없어 발병할 경우 살처분을 해야 합니다. 사료값은 치솟고 소값은 떨어지는 마당에 구제역 걱정까지 늘었습니다.
피해는 없지만은 또 반경은 살처분을 해야 되잖아요. 지금 이 정도로 이제 소 가격이 떨어지고 뭐 농후사료 값이 올라가고 그와 반면에 이게 또 구제역까지 겹치고 이렇게 된다고 하면은 농가들은 사실 애로사항이 많이 있고.
전라남도는 감염 차단을 위해 긴급 백신 접종에 나섰습니다. 소와 돼지, 염소 등 145만 마리가 대상인데 소규모 농가는 시군 공수의가 나가 접종하고 50두 이상을 기르는 농가는 자가 접종을 해야 합니다. 접종 뒤에는 항체가 형성됐는지도 검사에 나서는 등 빈틈없는 방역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백신 접종과 소독, 그다음에 차량이라든가 사람 출입 통제를 철저히 하면 막아낼 수 있습니다. 9월 20일까지 긴급 백신 접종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누락되는 개체가 없도록 적극 동참해 주시기 바라고요.
전라남도는 구제역이 발생한 충북 지역 우제류 가축의 반출입을 금지시키는 한편 도내 축산 농가의 일시 이동 중지와 모임 자제 등을 당부했습니다. KBS NEWS 김정대입니다.